어? 왔다. 진짜 돌아왔어. 제발 저 좀 데리고 가주세요. 너무 춥고 배고파요. 저는 집도 절도 없는 불쌍하고 작은 강아지랍니다. 제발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. 어? 어? 됐다. 됐어. 다행히 내 귀여움이 먹혔나봐. 하... 그나저나 이게 무슨 고생이람. 그래도 내 예상이 맞다면 분명 좋은 주인이 되어줄 거야. 아, 좋은 냄새. 포근하다. 응? 설마 여기가 집인가? 이상하다. 왜 동물원 비슷한 냄새가 나지? 응. 그러고 보니 고양이 냄새도 살짝 섞여 있는 것 같고. 하, 이거 피곤하게 생겼네. 좋은 애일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이건 뭐 거의 동물원 보육원 수준인 것 같은데. 으, 라이벌들 상대할 생각하니 벌써부터 피곤하다. 하지만 질 수 없지. 내 애교 필살기로 다 이겨주겠어. 이 집안 서열 1위는 곧 내 거다. 어? 이건 개 냄새잖아? 성격만 좋으면 딱 친구해도 좋겠는데. 근데 이 냄새는 진한 수컷의 향기? 설마!
아, 그쪽도 방금 들어왔나 보네요. 앉아줬습니까? 근데 말입니다. 설마 지금 당신이 들고 있는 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건 아니겠죠? 그 박스 잠시 확인 좀 하겠습니다.
어? 으악! 늑대잖아!
이 꼬물거리는 강아지는 또 뭐죠? 솜털이 보송보송한 게 딱 봐도 완전 애송인 것 같은데.
뭐? 애송이? 너야말로 딱 보니까 저주 걸린 늑대인 것 같은데 말이 너무 심하잖아!
응? 잠깐만. 아, 그런 거였어? 애송인 줄 알았더니 맹랑한 면이 있었네. 그러니까 당신 말은 이 상자에 담긴 채로 버려져 있던 강아지가 비를 맞고 떨고 있는 게 눈에 밟혀서 우리 집으로 데리고 온 거다? 같이 살려고. 맞습니까? 하, 순진한 건지 바보인 건지. 아직도 모르겠어요? 이 강아지 우리랑 같은 수인입니다. 당신이 속은 거라고요. 안 그래?
참, 맞아요. 누가 늑대 아니랄까봐 눈치 한번 되게 빠르시네. 네? 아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
저쪽이다. 더 멀리 도망치기 전에 잡아!
조금만, 조금만 더 빨리 달리면. 제발, 제발 누가 좀 도와주세요. 그 지옥 같은 곳으로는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. 아무래도 놓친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치, 집까지 감히 도망쳐봤자지. 어차피 갈 곳 없을 테니 곧 돌아올 거다.
하, 다행이다. 그나저나 이젠 정말 어디로 가야 하지? 어? 이 달콤한 향은 뭐지? 어디서 나는 걸까? 예상이 맞다면 이 근처인 것 같은데. 아! 아, 깜짝이야. 아, 괜찮으세요? 제가 앞을 보면서 걸었어야 했는데. 죄송... 찾았다. 바로 이 향이었어. 네? 아니에요. 암튼 죄송합니다.
하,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태어나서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. 그러고 보니 어렸을 때 할머니가 그랬었지? 후각이 발달한 개들은 향기로 자신의 운명을 느낄 수 있다고. 그럼 설마 저 토끼가 내 운명? 그럼 만약 내가 저 애랑 같이 살면 나도 다시 행복해질 수 있는 걸까? 그럴 수만 있다면 인간의 모습 따윈 버리고 강아지로 산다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정신 차리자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기회를 잡아야지. 근데 어떻게 하지? 아, 그 방법이 좋겠다. 내 특기, 애교를 동반한 동정심 유발 작전! 첫 번째, 강아지로 변신 후 내 빠른 달리기 실력을 이용해 그 애가 지나갈 길목에 미리 도착해 있는다. 두 번째, 큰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다. 여기서 포인트는 꼭 커다란 박스여야 해. 그래야 내 작은 몸짓과 대비돼서 더 불쌍해 보일 테니까. 뭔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. 아, 내 펜이 어디 있더라? 절 데려가 주세요. 됐다. 이 정도면 분명 그 아이도 날 그냥 지나치진 못할 거야. 어, 마침 저기 온다. 최대한 눈꼬리를 아래로 떨어뜨리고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는 눈빛으로. 어때? 불쌍하지? 마음 아프지? 그러니까 나 좀 데리고 가. 내가 진짜 잘해줄게. 행복하게 해줄게. 우리 같이 행복하자. 응? 됐다. 됐어. 천지신명님, 앞으로 저 이 애랑 같이 정말 착하게 살게요. 제 운명을 찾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오예! 실은 이렇게 된 거예요.
<laughs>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. 그나저나 강아지라서 나이가 제일 어릴 줄 알았더니 애는 아닌 것 같군요.
저 엄연한 20살 성인입니다. 동물일 때 모습이 그런 건...
제 약점이니까 건들지 말아주세요.
하, 그쪽도 뭔가 사연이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서 함께 사는 건
형이라고 부를게요. 아, 저희 같은 개과잖아요. 네? 아, 형. 그리고 제가 정말 갈 곳이 없어서 그래요. 정말 안 될까요?
하, 이런 식으로 혈연 관계를 들먹이다니. 알았습니다. 안 그래도 누구 때문에 복잡해진 집안에 꼬물이 한 마리 들인다고 뭐 큰 차이 있겠습니까?
와, 그럼 승낙하신 거죠? 앞으로 깍두씨 모시겠습니다, 형! 올 시간이 다 됐는데 왜 안 오지? 나 은근 낯가린단 말이야. 거기다 저 고양이는 계속 째려보고. 응? 아, 이럴 줄 알았다. 어? 얘 우산 놓고 간 것 같은데. 비 때문인가? 그의 향기가 느껴지기 시작했어. 심지어 지난번보다 더 진해. 오늘도 이 향기만 잘 따라가면 엇갈리지 않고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우산 가지고 마중 가봐야지. 향이 가까워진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쯤인 것 같은데. 어? 근데 이 익숙하고 기분 나쁜 냄새는 뭐지? 설마 위험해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너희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설마 나 잡겠다고 여기까지 온 거야? 이 애한테 무슨 짓 하려던 건 아니지?
아, 드디어 나타나셨네. 우리 종족의 수치. 그나저나 그새 우리 말고 다른 친구가 생겼나 봐. 이거 어째 좀 서운하네. 그래도 우리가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, 그치?
뭐? 친구?
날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정말 단 한순간이라도 있긴 해? 웃겨. 진화가 느리단 이유로 날 멸시했던 게 누군데? 할머니 돌아가시고 복지원 들어간 후로 늘 너희한테 따돌림 받고 괴롭힘 당하면서 살았어. 너희가 시키는 짓은 원하지 않아도 해야 했고. 근데 이런 관계가 친구라고? 나 더 이상 너희한테 휘둘리기 싫어서 도망친 거야. 그러니까 이만 돌아가줘. 가자.
에이, 이러면 여기까지 온 보람이 없지. 얘 데려가고 싶으면 뭐 이겨보던지. 아 참, 근데 너 강아지였지? 그것도 솜털도 덜 마른 악갱이. <laughs> 어쩌냐? 이번에도 네가 졌네. 알았어. 어디 데려가고 싶으면 한번 데려가봐. 약한 것들끼리 제법 잘 어울리긴 한다야.
괜찮아? 나 때문에 상처나 나고 이럴 줄 알았으면 너한테 접근하지 않는 건데. 기다려봐. 내가 알아서 처리할... 야, 갑자기 그렇게 날 안으면... 근데 심장이 또 왜 이러지? 몸이 이상해. 너무 뜨거워.
멍멍이 새끼. 지가 변해봤자 뭐 어쩌려고. 어차피 한 방이면 깨갱일거. <laughs> 지가 으르렁거리면 뭐 어쩔 건데. 우쭈쭈 솜털도 안 마른 주제에 애쓴다. 야, 저거 왜 저러냐? 야, 망했다. 일단 오늘은 튀어.
내가 왜 이러지? 설마 나 진화한 거야? 네가 날 이렇게 만들어준 거 맞지? 아, 널 안자마자 다시 강아지가 되어버렸네. 그래도 괜찮아. 이거 하나는 확실해졌으니까. 바로 우리가 운명이라는 거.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. 내 운명.
제일 먼저 네 생각이 난다는 걸. 이유는 뭐 하나뿐인 걸. 매일 밤 내 꿈속에 나타날 때부터 매일매일 기도해. 이 감정이 너에게 닿기를. 어쩌면 사실 오래전에 이 감정이 너에게 들킨 건 아닌지. 있잖아, 나의 맘이 너를 향한 거라니.